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 경산시가 협력해 추진 중인 대구도시철도 1호선 하양 연장 사업의 공사가 대부분 마무리돼 정식 개통을 위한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11월쯤까지 영업 시운전을 한 후 철도 종합시험운행에 대한 국토교통부의 최종 검토 결과 이상이 없으면 12월 말 정식 개통할 예정입니다. 대구도시철도 1호선 하양 연장 사업은 총 연장 8.89km이며 역사 3개소를 신설했습니다. 총 사업비는 3,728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추경호 의원이 5일 국민의힘 원내대표 경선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추 의원이 고심 끝에 출마를 결심한 것은 당의 위기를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가 작용했습니다. 추 의원은 국민의힘이 유능한 민생정당, 정책정당의 명성을 되찾고 국민이 공감하는 정치를 통해 다시 사랑받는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원내대표 경선은 추 의원과 충청 4선 이종배 의원, 수도권 3선 송석준 의원 3파전으로 진행됩니다. 전기차 시장 불황과 광물 가격 하락 여파로 에코프로가 올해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1조 206억 원, 영업 손실은 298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지난해 동기와 비교해 매출은 50.6% 급감했고 영업이익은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실적 부진은 상반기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에코프로는 제품 등 각 부분의 사업 전략을 재검토하고 수익성 방어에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5일 영남일보가 공공기관 경영정보 공개 시스템 알리오에 게재된 2023년 국립대병원 경영실적을 조사한 결과 경북대병원은 590억 원의 의료이익 적자를 냈습니다. 병원 사상 최다 규모 적자입니다. 의료이익이란 병원이 순수 의료행위로만 벌어들인 이익입니다. 대구 지역 의료계에선 경북대병원이 적극적인 경영 개선을 통해 의료 질을 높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지난해 전국 11개 국립대병원 중 10곳이 의료이익 적자를 냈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은 유일하게 150억 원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매년 임시시설로 무료 개방했던 신천 야외 물놀이장이 올해부터 신천 워터파크로 이름을 바꾸고 사계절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시설로 탈바꿈합니다. 시는 오는 7월 개장과 동시에 입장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2세 이하 무료, 3세 이상 12세 이하 3,000원, 13세 이상 18세 이하 4,000원, 19세 이상 5,000원으로 입장료를 책정할 전망입니다. 다자녀 가정 및 다문화 가족, 장애인, 국가보훈 대상자, 단체 및 개인 수련활동자 등은 50% 감면합니다. 물놀이 장비 사용료는 무료입니다.
구미시가 5일 지산동 낙동강 체육공원 주변 둔치 80km에 도보순환 탐방로를 포함한 낙동강 강바람길을 만든다고 밝혔습니다. 2026년 개방을 목표로 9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낙동강의 아름다운 자연을 경험하고 숨겨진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수변 공간을 중심으로 다양한 여가시설도 확충해 지역 관광과 경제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는 구상입니다. 지금까지 5월 6일 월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